자, 재밌게 즐기고 계시나요? 저는 처인성문화제 제34회 처인성문화제 전체 진행자입니다. 잠시 제가 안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올라왔어요. 오늘 아주 뜻깊은 행사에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박서진 가수 오늘 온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오늘이 박서진 가수의 콘서트가 아닙니다. 박서진 가수는 오늘 처인성 문화제를 축하하기 위해서 축하 공연을 하기 위해서 오게 된 아티스트예요. 근데 이 행사가 박서진 그 팬클럽으로 인해서 망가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뭐 잘못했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우리가 기념식을 해요. 그러면 기념식을 하면은 원래 약속돼 있는 분들이 많이 오게끔 돼 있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오실 데가 없어요. 아침부터 이제 그 와 계시고 진즉에 움직이신 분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먼저 자리를 선점해 버리시면은 나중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앉을 데가 없습니다. 그래서 협조 좀 구할게요. 박서진을 사랑하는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우리 국민 여러분, 박서진을 위해서 저쪽으로 뒤쪽으로 좀 이렇게 모여주시면 좋겠고 뒤로 좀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협조해 주시겠습니까? 예, 고맙습니다. 박서진 팬클럽 협조해 주실래요? 우리 박서진을 위해서 박수 한번. 고맙습니다. 절대 좀 협조 좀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자, 이제 잠시 후에 제33회 처인성문화제 기념식을 지금 하겠습니다. 그래서 처인성문화제 기념식 하기 전에 좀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촘촘히 앉으신 거 아니에요? 덥지 않으세요? 제 목소리 들리세요? 아, 예, 고맙습니다. 너무 촘촘히 앉으시고 하면은 혹시 중간에 그 잠깐 자리를 띄어도 그 서로 부닥치고 넘어지고 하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지금 자기가 앉아있는 자리가 안전한지 한번 다시 한번 훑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박서진 팬클럽 손 한번 들어주세요. 아이고, 너무 고맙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아까 당부 말씀드렸는데 오늘 박서진 가수가 온다고 해가지고 정말 박서진 가수를 사랑하는 팬들이 너무너무 많은 모양이에요. 저도 박서진 팬클럽 어떻게 들어가요? 저 이따 좀 알려주세요. 박서진 팬클럽이 제가 볼 때 대한민국 최고야. 이분들이 아까 제가 말씀드릴 때 안전상 문제가 있습니다. 뒤로 좀 가주세요 했더니 저 뒤에 다 계시네. 박서진 팬클럽은 뒤에 이렇게 모여 계시니까 너무 아름다워 보입니다. 이따가 박서진 가수 오면은 큰 목소리로 뒤에서 응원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중간중간 박서진 팬클럽 앉아 계시면요, 목소리 잘 안 들려요. 저렇게 한 군데 이렇게 모여서 집중적으로 우리 박서진 최고 하는 그런 팬클럽이 영향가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제 입에서 박서진 얘기 너무 많이 나오는데요. 박서진 말고 또 누구 나오죠? 이따가? 누구 나옵니까 오늘? 현수?
효녀 가수 현숙. 아, 어머니들 좋아하시죠? 효녀 가수 현숙 나오면 크게 또 외쳐주세요. 중간중간. 자, 안전상 문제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그 주지를 하려고 올라온 겁니다. 진행은 좀 이따가 우리 그 아주 멋진 아나운서가 진행을 할 건데, 이게 여기서 안전상 문제가 생겨버리면은 우리 처인성문화제 주관 측도 그렇지만서도 제일 먼저 우선된 건 많은 분들이 오신 여러분들이 제일 큰 문제가 생깁니다. 하기 때문에 안전상 문제가 생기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저 우리 스태프들이 다니면서 이렇게 좀 도와주세요 하면 그 얘기에 꼭 좀 따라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아나운서님이, 진행할 아나운서님이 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그 하나만 제가 여러분들 상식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며칠입니까? 2024년 6월 1일. 그렇죠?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는 분, 처인성 뭐 문화제가 열리는 날 그런 거 말고 토요일 말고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는 분 손 한번 들어주세요. 예. 예? 오케이. 자, 오늘이 무슨 날이냐면 국가기념일이에요. 오늘이 국가기념일 의병의 날입니다. 의병의 날. 잘 모르셨죠? 오늘부터 기억해 두세요. 의병의 날. 우리나라가 수많은 그 의병들이 나라를 지켜왔잖아요. 오늘 여기 오신 그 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김윤후 장군서부터 다 의병이었거든요. 그 임진왜란 때 우리 의병이 나라를 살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임진왜란 때 의병장인 곽재우 장군, 홍의 장군, 곽재우 장군이 그때 의병을 막 끌어모아서 우리 일본한테 우리가 치면 되겠느냐? 저 가락한 일본을 우리가 물리치자! 해서 의병들 모았는데 그날이 1592년 음력 4월 22일이에요. 4월 22일을 요즘에 컴퓨터로 쫙 해보니까 양력으로 6월 1일이 됐답니다. 그 6월 1일 날 곽재우 장군이 의병을 끌어모았던 그 의미가 있는 날, 그래서 2010년부터 국가기념일로 제정이 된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사실 의병의 날 같은 날은 전부 다 학교에서도 막 배워야 돼요. 근데 아까 오전에 제가 이제 우리 어린이들한테 물어봤더니 거의 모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김윤후 장군, 그 또 처인성 지금 오늘 많이 들으셨을 텐데 하나 더 의병의 날이라는 것도 좀 그 귀에 딱 집어넣으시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오늘 무슨 날이라고요? 오케이, 의병의 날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행사를 준비하는 우리 스태프들이 분주하게 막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스태프들은 사실 올라오는 가수들이나 뭐 진행요원들이나 상 받으시는 분들이나 박수를 많이 받잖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행사 다녀보면 스태프들이 박수 받는 일은 거의 없어요. 근데 아까 아침부터 정말 힘 많이 쓰거든요. 저기 형광색 조끼 입고 계시고 또 중간중간에 일로 오세요 절로 오세요 교통정리 해주시고 한 얼마나 애를 많이 씁니까? 그렇죠?
우리 스태프분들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시자고요. 스태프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십니다. 수고해 주세요. 제가 7시에, 6시인가요? 6시에 이제 식을 시작한 데서 제가 얼떨결에, 사실 약속된 장소가 아니에요. 제가 시간이 아니야. 저는 아까 3시에 썰전으로 끝으로 마이크를 놨어야 되는데 갑자기 마이크를 좀 잡아달라고 부탁을 받아가지고 마이크를 잡고 올라왔는데 이 떠드는 것도 한 1, 2분이죠. 너무 많이 떠든 것 같아요. 아이고, 우리 의원님도, 시의원님도 많이 오시고 시의장님도 오셨고 우리 추상구 민주평통협의회장도 오늘 이 처인성문화제 기치가 평화와 화합입니다. 평화와 화합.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800년 전에 몽골 징기스칸의 후예들한테 당했잖아요. 근데 정말 세계 최고의 군대거든요. 그때 당했을 때 정말 못 살았던 고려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근데 그 힘들고 억울하고 그랬던 거를 계속 가지고 있으면 영향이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800년 전 얘기고 이제는 몽골보다 우리 대한민국이 잘 살잖아요. 대한민국 잘 사는 나라가 만들어졌으니까 이제는 몽골을 우리가 도와야겠다. 그리고 이제는 적이 아니라 친구다. 그래서 평화롭게 몽골과 잘 지내자는 그런 의미 있는 이제 그런 그 기치를 우리가 내걸었어요. 그리고 평화롭게 한번 잘 우리가 세계 중심에 한번 서보자 하는 의미로 평화와 그리고 화합을 기치로 한 그런 의미 있는 처인성 문화제다 하는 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그만 또 힘들어요 이제. <laughs> 자, 아나운서님 준비됐나요? 세상에 여러분, 이제 그 얘기할 건덕지가 없어가지고 막 그냥 좋아하는데, 저는 그 목소리 괜찮죠? 물어볼 거 이것밖에 없어요. 사회 괜찮게 보는 것 같죠? 저는 사실 전문사회자가 아닙니다. 저기 용인시 기흥구 상하동에 거주하고 있는 용인 시민이에요.
저 준비됐습니다.
<laughs> 예, 자, 그래서 용인 시민으로 사실 저는 거의 전문사회자 아니고 다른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옛날에 사회를 봤던 경험, 방송을 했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불려 나온 그런 그 사람입니다. 저는 정재근입니다. 내일도 낮에부터 진행을 하게끔 돼 있으니까 내일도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처인성문화제 기념식을 시작할 진행자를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아나운서 이노은 아나운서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용인에서 나고 자라서 대학교까지 나오고요.